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기아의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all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리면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 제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백 점, all 백 점짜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국산차는 all 백 점짜리를 무난하면 웬만하면 다 줘요. 그래서 미세 누유 같은 거 있으면은 수리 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그 외제차들, 외제차들은 거의 누유, 미세 누유를 벗어나지 못할 거로 사료가 되고요. 요거는 보험사에서 보험 지급을 해서 수리, 무료 수리를 하는 거를 최대한 자기네들 이득을 남기기 위해서 안 해주는 방향으로 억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성능 검사장 이쪽으로 푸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완전 무사고 미세 누유 성능 검사 all 백 점짜리는 쉽지 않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고차 사실 때 누유 쪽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감수를 하셔야 되지 않겠나. 그렇다고 해서, 어, 미세 누유 떨어지는 전에 떨어지는 것이야 물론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으시겠지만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는 없어요. 이 차도 미세 누유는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세 누유 없음 완전 무사고 이렇게 찍힌 거죠. 그러면은 누유 수리가 무상으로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는 좀 어렵다. <laughs> 전국적으로 다 어려워질 것이다. 네, 전국적으로 다 배제를 할 것이다. 요러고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고요. 특히 지역 쪽이 쪽, 아, 이거, 요거는 지역 언급한 부분은 제가 스킵을 편집해서 빼겠습니다. 모 지역은 성능 검사 비용이 더 비싸다. 성능 검사 보험료가 더 비싸다. 그거는 성능 검사장에서 검사한 차량이 보험 혜택을 받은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런 현상이 온다. 이것도 인지해 주시고요. 지역에 대한 언급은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그 딜러들도 좀 신경을 써서 처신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요 차 니로 하이브리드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 등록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백 점짜리. 자, 차체는 다크블루로 깨끗해요. 깨끗한데 덴트 할 포인트, 그 다음에 스톤 칩 부분 한두 개는 있다. 이거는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후드 쪽에 여기가, 음, 스톤 칩으로 붓으로 찍어서 페인팅한 부분이 있고요. 타이어하고 휠은 깨끗해요. 지금 보시, 화면에서 보시는 것 같이 브레이크 라이닝, 브레이크 드럼, 캘리퍼 전부 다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트레드 상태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구십 퍼센트 넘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쪽 보시겠습니다. 문콕은 없어요. 여기 문콕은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 이 그 보가드 스펀지 아직 떼지 않았고요. 그래서 문콕은 없다. 모서리 문콕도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뒤쪽 보시고 키가 높지는 않죠. 이 차가 하이브리드 차라 더욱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깨끗해요. 뒷범퍼도 깨끗하고 다 깨끗한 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우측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를 안 보셨는데, 자, 뒤쪽 우측 펜더 쪽 보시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똑같고요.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휠은 네 개가 다 이렇게 괜찮고요. 우측에 이 브이아이피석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브이아이피석은 아니지만 그래도 뒷좌석이니까 여기 긁힘 자국이 있어요. 스크래치. 에, 스크래치가 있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좀 붓으로 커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동승석 쪽 도어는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양쪽 다 깨끗하고요. 여기가 덴트 하기가 힘든 부분이라 살짝 찍혔습니다. 이런 부분 외관에서는 외관 신경 쓰시는 분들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기능, 성능 이런 거를 주로 신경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차는 이런 부분이 몇 포인트는 있죠. 제가 쭉 한 바퀴 돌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스톤 칩 하나, 그 다음에 뒷, 뒷도의 스크래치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세 포인트는 단점인데, 요거를 단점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 정도는 괜찮아 중고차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시고요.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는 깨끗해요. 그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색상은 예쁜 색상이고 좋습니다. 실내 촬영 들어갈게요.
자, 도어 상태 니로 하이브리드 차는 어떤가? 제가 국산차를 잘 소개를 안 드렸었는데 지금 여기 버튼 종류, 도어 버튼 있는 쪽에 여기는 깨끗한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부분에는 왁스 칠한 상태 그대로 나와 있고, 시트 상태 보시고요. 수동이죠. 그 다음에 요 시트 상태 이천십육, 십팔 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이기 때문에 가격이 높지도 않고 저렴하지도 않고 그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큰 사용감은 아니고 약간의 사용감은 좀 남아 있고요. 차는 기능 이런 측면에서는 아주 좋아요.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에 다 두고 핸들 열선 보시고요. 기어 변속봉 보시고요. 대시보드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핸들 상태, 핸들은 십팔 년형이기 때문에 요런 이게 가죽이네요. 아, 가죽은 아니고 가죽성, 가죽 계열의 그 탄성도가 있는 재질로 이렇게 커버가 됐는데 사용감이 나오면은 여기 까지죠. 그런 것까지는 아직 없고요. 자, 여기 중앙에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공조 시스템이고, 여기는 미디어 관련 버튼들이고, 모니터, 모니터가 조금 작은 편이죠. 칠 인치, 이게 칠 인치보다는 조금 큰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사물함 볼게요. 사물함에는 이렇게 매뉴얼 들어있고요. 우측에 동승자 쪽에는 앞에 대시보드가 여기는 은색으로 돼 있고, 여기는 다크블루고, 밑에는 검정이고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다크블루고 차량 색상하고 똑같고요. 위쪽으로 가면 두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이십 룸미러 있고요. 안경 보관함, 실내등 켜고요. 천정 보시면은 천정이 뭐 그냥 중고차 개념으로 그냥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준수한 정도 그렇게 보시고요. 시동을 걸겠습니다. 시동 걸렸습니다. 하이브리드 차고요. 어, 모니터 부팅되고 있고요. 동의함 누르겠습니다. 내비 활성화 됐고요. 계기판 보시죠. 계기판이 육만 칠천삼백육십오 킬로미터 나오고요. 백십오 킬로미터 주행 가능. 기름량, 전기량, 아래쪽은 유류량이고 위쪽은 전기량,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시동이 걸렸어요. 근데 전기 모드로 지금 엑셀을 밟으면 이게 정, 어, 휘발유 모드로 변경이 되겠죠. 엑셀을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자, 휘발유 엔진이 구동되고요. 잠시 동안은 구동이 계속되겠죠. 핸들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있고요. 좌측에는 미디어 관련 버튼들 그렇습니다. 이 운전석에서 특별하게 기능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깨끗한 정도 이런 거를 참고해서 보셔서 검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유에스비하고 aux 단자는 기본이고 차에서는요. 자, 여기서 후진 기어 변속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상태 나왔고요. 다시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요. 앞좌석에서 소개는 요만큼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 구동되는 거 보시고요. 자, 운전석에서 내려서 일 열 전경 보시겠습니다. 아, 뒷좌석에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천정 쪽에는 어, 화물 적재할 수 있게 편하게 요 장치, 저것도 예, 가격이 나가는 거죠. 아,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상태, 뒷좌석은 썬팅이 조금 더 어둡게 돼 있고요. 도어 상태는 뭐 일반 차량 다 똑같죠. 뒷좌석, 뒷좌석 상태, 천정 상태, 하이브리드 차. 굳이 뒷좌석에서는 뭐 소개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고요. 뒷좌석에서 보는 앞좌석 일 열 쪽 전경입니다. 하이브리드 차. 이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승용차는 확실히 아닌데 에스유브이는 아니에요. 너무 낮은 에스유브이. 이게 그러니까 요거 수입차들 벤츠 요렇게 씨삼백, 저 씨삼백이요. 그 차량 운전용으로 쓰실 분이 있으면 드릴 겁니다. 아주 저렴한 거, 아주 저렴한 거예요. 그냥 드리는 정도로. 차량 운전 연습용으로 쓰시고요. 폐차하시면 되세요. 충분한 그 가치만큼만 내시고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트렁크 열었고요. 트렁크 승용차 같은 느낌이 들어요. 뒤에 청소는 지금 상품화 업체에서 제대로 안 돼 있고요. 좀 부족하게 돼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인데 조금 청소가 부족한 거, 차박용으로 쓰기는 조금 쓸 수는 있는데 조금 협소하다. 이 열 시트 앞으로 폴딩하면 차박용으로 쓸 수는 있겠는데 그렇다고 전용 차박용으로는 부족하다. 연비 따져서 하이브리드 찾으시는 분, 하이브리드 차는 다 이상하게 또 팔리기는 다 팔려요. 그거 참 묘해요. 그래서 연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 걸 보면, 자, 트렁크 닫았습니다. 키가, 높이가 저보다 낮아요. 제 키보다 낮아요. 자, 이제 엔진룸 열고요. 엔진룸 상태 보시겠습니다. 자, 니로, 기아에서 하이브리드, 니로 하이브리드 차입니다. 요게 제가 이거 팔로 받치고 있죠. 팔로 받치고 있는 거고요. 요거 받침대, 후드 받침대 있는 타입이고, 엔진룸 상태는 먼저 먼지 보시고요. 누유는 없다는 거, 누유가 있으면 무료 수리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요. 깨끗합니다. 지금 전기 모드로 전환이 되어 있어서 엔진 구동은 안 되는데 엔진 소리도 시끄럽진 않아요. 예, 소형차라고 보시면 되겠죠. 소형 에스유브이, 아주 소형 에스유브이, 하이브리드 기능을 연비를 고려해서 이렇게 차량 무게가 나가지 않게 개발이 됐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헤드라이트 상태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다 깨끗한데 실내는 약간의 사용감이 좀 묻어나고요. 외판에는 세 포인트, 약간의 단점. 단점은 어느 정도 뭐 중고차 개념으로 읽으셔서 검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 찾으시는 분, 그런 분들께 니로 하이브리드. 자, 측면 저쪽 반대편 우측은 공간이 협소해서 제가 넓은 자리를 옮기질 않았거든요. 자, 좌측 전면 자세, 측면 자세 보시고요. 휠하고 타이어하고 전반적으로 다 좋아요. 전기 기능, 충전 기능이라든가 이런 거 다 좋고요. 주행거리 짧고요. 주행거리가 짧은 게 장점이고, 완전 무사고가 장점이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 년부터 사용됐다. 십이월 이십칠일이니까 크리스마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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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등록 이전이 됐네요. 자, 요렇게 하이브리드 차라 소개를 드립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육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다크블루 차량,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 이렇게 촬영 마무리 하겠습니다.